오늘은 성인이라면 누구나 즐겨 마시고 있는 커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커피는 하루 한두 잔을 마시는 분들도 있고 많게는 하루 몇 잔씩 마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커피를 마실 때 마시는 방법을 조금만 바꿔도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놀라운 커피로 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어차피 마셔야 되는 커피라면 내 몸속에 들어가서 건강에 큰 도움이 되게 만들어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커피를 이렇게 마시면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있는 온갖 염증과 날마다 생겨나는 암세포까지 싹 제거하는 신기한 커피로 변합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커피 끓이는 방법, 오늘 영상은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요즘 커피는 하루에 몇 잔이나 마시고 계신가요? 커피는 좋다 나쁘다 참 말이 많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마셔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망설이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몸에 좋다는 식품을 선택해 드실 때 이것만은 꼭 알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이라고 해도 개인 체질과 현재 건강 상태에 따라 그 효과는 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 이겁니다. 다시 말해 약이 아닌 식품의 효능은 누구한테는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누구한테는 건강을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피가 독이 되는 사람도 있고 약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커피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커피를 피해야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커피가 독이 되기 때문에 절대 마시지 말아야 되는 분들은 바로 안압이 높은 경우입니다. 그 이유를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유전적으로 안압이 높거나 녹내장 가족력이 있는 사람이 매일 커피를 많이 마실 경우 녹내장에 걸릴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연구에서도 높은 안압과 녹내장에 대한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사람이 카페인 섭취량이 많을수록 안압이 더 상승할 뿐만 아니라 녹내장 발병 위험도 더 높아진다는 것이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커피를 얼마나 마시면 녹내장에 걸릴 위험이 높아질까요? 안압이 높거나 녹내장에 대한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분들은 매일 커피 4잔을 마시면 안압이 더 높아진다고 했는데요. 특히 녹내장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분들은 하루 3잔만 마셔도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 녹내장에 걸릴 위험이 4배나 증가하더라는 겁니다. 또한 위가 안 좋은 사람도 커피를 마시면 속이 더 쓰리고 아픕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도 커피는 독이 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왜냐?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혈압을 상승시키기 때문입니다.
또 빈혈이 있는 사람도 커피가 빈혈을 더 악화시킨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커피 속의 탄닌 성분이 몸속에 들어가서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한 골다공증이 있거나 신장질환이 있어서 칼륨을 제한해야 되는 경우도 커피는 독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커피가 약이 되는 사람도 있을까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이어트를 할 때 커피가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지방을 태우는 효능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운동을 하기 전에 커피를 마시고 운동을 하면 몸속 지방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거나 간염 환자도 커피가 약이 된다는 겁니다. 커피는 이미 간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도 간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간염, 간경변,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C형 간염 환자도 커피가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항산화, 항염증 효능으로 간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 심부전 위험이 있는 사람도 하루 한 잔 이상의 커피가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또 있습니다. 노년에 노인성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런데 커피가 변을 잘 나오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한 잔 마시면 대장이 반사적으로 활동을 하게 만들어 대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작용으로 변이 잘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커피를 더 맛있게 마시면서 건강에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커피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을 커피에 넣어서 함께 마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걸 넣느냐? 그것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어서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커피에 생강을 넣어서 마시면 시너지 작용으로 건강을 지키는데 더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건강 음료로 생강커피를 만들어 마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생강과 커피가 만나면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생강과 커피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와 염증 방지 효과가 훨씬 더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 성분은 항균, 종양 억제 효능이 있고 쇼가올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능으로 염증과 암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는데, 생강의 이런 성분들이 커피에 함유되어 있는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 성분과 찰떡궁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만나면 그 효과가 더 상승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강커피의 효능은 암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몸속 온갖 염증을 완화해주고 당뇨 예방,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생강커피는 어떻게 만들까요? 우선 생강을 한쪽 정도 준비해 껍질을 까서 얇게 채를 썰어줍니다.
커피 한 잔에 생강 한 스푼을 넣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 생강은 조절하셔도 됩니다. 커피는 원두커피로 준비하고 달달하게 드시는 분들은 꿀도 준비합니다. 끓이는 방법은 냄비에 채 썬 생강을 넣고 물 3컵 정도를 붓고 원두커피는 밥 숟갈로 3스푼 정도를 넣고 중불로 10분 정도 끓이고 나서 체에 거르고 꿀을 타서 마시면 되는데요. 이때 생강은 생강채를 넣으셔도 되고 생강청을 두세 스푼 넣으셔도 되고 생강가루를 넣으셔도 됩니다. 또 한 가지 커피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내용입니다. 이번엔 혈관 건강에 좋은 커피로 만들어 마시는 방법인데요. 그것은 바로 커피에 계피를 넣어서 마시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계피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당뇨, 항산화, 항염, 살균 작용과 혈액이 잘 돌게 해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는 효능으로 천연 인슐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계피를 커피에 넣어서 마시면 되는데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블랙커피 한 잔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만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계피를 드실 때는 부작용도 조심해야 합니다. 계피가루 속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많이 섭취하면 신장과 폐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한 분들도 계피 하루 권장 섭취량은 3스푼 정도고 계피 커피도 하루 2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독이 되는 커피와 약이 되는 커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왕 마시는 커피 나한테 독이 되는지 약이 되는지 이것부터 잘 체크해보고 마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생강 커피나 계피 커피를 따끈하게 한 잔 만들어 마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